사통팔달 성남 수정구를 만들겠다는 것은 제가 시민들께 해왔던 약속입니다. 우리 성남은 아시다시피 신도시 건설과 또 인구 유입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교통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늘려야 합니다. 위례 신도시 건설과 함께 대중교통 인프라가 따라와야 되고 또 구도심과 신도시가 연결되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해야만 도시 단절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가는 성남, 편하게 오는 성남을 만들기 위한 비전이나 세부 사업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례 신도시의 8호선의 역사 하나를 신설하게 됩니다. 위례 신도시 입주자를 위한 대중교통 편의를 높이기 위한 사업인데요. 이것은 산성역과 복정역 사이에 위례 신도시 바로 건너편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 우리 위례 주민들께서 아주 관심이 많은 사업인데요. 위례선 트램입니다. 이게 원래 계획보다 늦어져서 참으로 송구스러운데요. 이 사업은 위례 신도시 내에 어떤 대중교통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위례 중앙을 가로질러서 5호선 마천역과 또 8호선 신설역을 이어줄 것인데요. 대중교통 접근성을 어떤 획기적으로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민자 사업으로 진행이 됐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무산이 되면서 원래 계획대로 추진이 못 된 겁니다. LH 사업비로 투자를 내면서 속도를 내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행정 절차 등을 최대한 단축시켜서 공사가 완공이 빨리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는 위례 신사선역인데요. 위례와 삼성역 거쳐서 신사역까지 가는 건데 2018년 11월에 민자 적격성이 통과가 되었고 현재 민간 투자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을 했습니다. 이게 완공되면 현재 위례 신도시에서 신사역까지 걸리는 이동 시간이 기존 한 1시간에서 20분 내외로 줄어들게 됩니다. 하나는 이제 위례 신사선을 광주까지 연결을 하는 사업인데요. 제가 국비를 확보해서 지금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해서 2021년 상반기에 제4차 국가철도망 사업에 포함시킬 계획인데요.
또 하나가 이제 8호선 연장인데요. 8호선은 성남선이라고도 하죠. 이게 종점이 현재 모란 아닙니까? 이걸 판교까지 연장하는 겁니다. 경제성과 사업 타당성을 높일 방안을 찾기 위해서 현재 제가 이제 성남시에 이 관련 용역 사업을 제안을 했고 현재 추진 중입니다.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할 계획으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3호선인데요. 이 3호선을 판교까지 연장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데 올해 12월에 완료될 예정입니다. 연장이 예상되는 노선 주변을 보면 인구 유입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가 대한민국 혁신성장의 거점 지역인데 충분한 교통 인프라를 확보해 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우리 지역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3호선 연장이 내년 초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